오늘 뭐 합니까?
오늘 에이아이와 합작을 하는.
이제 에이아이로 곡을 만들어 보는데 제가 직접 또 가창을 한번 해보는,
그렇지.
지금 방금 좀 고민을 해봤는데 경제도 그렇고 나라가 좀 이렇게 어수선하고 워낙 불경기다 보니까 삶이 너무 팍팍해.
응, 응, 응.
그래서 뭔가 좀 그런 에너지를 좀 드리고 싶어서 좀 희망과 위로에 대한 주제로 가사를 좀 이렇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?
장르도 정해야 조금 더 명확하게 이 가사를 뽑아주지 않을까?
음, 그러면 희망과 위로가 담긴 트로트?
윤지는 잘 될 거야.
에도 너무 이제 희망과 흥이 나는 가사를 써줘.
난 지금 그 화면을 보고 있잖아.
어, 바로 나와요.
아, 진짜?
아, 근데 흥이라는 말을 안, 인식을 안 했다. 신나는 분위기로 바뀌었어요. 신나는 게 아니라 흥이 나야 해. 어, 딱 지금 됐어요. 월급은 들어왔다 나가. 손에 쥐기도 전에 사라져가. 그래도 괜찮아. 다들 같은 걸. 우린 버텨왔고 또 해낼 거야. 와우!
아,
완벽합니다. 제목은 걱정 마. Don't worry.
아, 제목이 좀 아쉽네.
월급은 순간, 내 삶은 영원. 에?
영원이 괜찮을 수도 있겠다.
영원인데요?
영원일 수도 있고 영원일 수도 있잖아.
그냥 영원 제목이.
그렇지.
영원. 픽스 합시다.
아, 오케이.
오케이. 이거 전달해드리면 되나요?
아니, 이거 어차피 다 녹음 때리고 있어.
아, 다 영어로 돼 있구나.
응. 이 스타일 적어야 돼, 스타일.
Style of music. 어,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. 가볼게요.
어? 그럼 기다려주면 돼.
네.
이게 여자 키가 나올 수가 있거든.
아, 그럼 이거 남자 걸로 다시, 다시 추가할까요?
그래서 메일 적어야 될 수도 있다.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해놓자.
메일.
어, 메일까지 넣어놓자. 에이아이로 곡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니까 네가 아는 작곡가님한테 그래도 사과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?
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지금 네 개 나왔거든요?
응?
앨범 커버 누르고. 아.
걱정 마, 다 잘 될 거야.
트로트가 아니잖아, 이거는. 그죠?
그렇지.
오늘이 힘들어 내일은 빛날 거야. 눈앞에 작은 길을 따라가. 넌 할 수 있어, 믿어봐, 믿어봐.
요거 약간 좀 그거 같아요. 그 케이티엑스에서 나올 것 같은 노래. 오케이, 지금 두 번째 거 한번 들어볼게요. 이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오. 아, 약간 괜찮아, 넌 잘 될 거야 감성인데?
어. 이게 약간 키 차이 좀
아침부터 바쁘게 달려 끝이 안 보이는 길 위를 걸어. 때론 멀게만 느껴져도 한 걸음씩 나가면 돼. 살다 보면 가끔 멈춰서도 모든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괜찮아, 넌 잘하고 있어. 기다려봐, 해는 다시 떠. 걱정 마, 다 잘 될 거야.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은 빛날 거야. 눈앞에 작은 길을 따라가. 넌 할 수 있어, 믿어봐.
오, 이거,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후보군 이 번, 그리고 이제 male이 들어간 남자 버전 한번 들어볼게요.
어, 그렇지. 어.
와, 일로 간다고? <laughs> 아니, 근데 잠깐, 이게 트로트, 그냥 트로트라고 적어야 돼요?
아니, 이상한, 이상하게 좋은 거 아이가? 그냥, 아, 트로트 이렇게.
다시 하면 안 돼?
아, 일단 들어보자.
아,
전거랑 비슷하다.
아침부터 바쁘게 달려 끝이 안 보이는 길 위를 걸어. 때론 멀게만 느껴져도 한 걸음씩 나아가면 돼. 살다 보면 가끔 멈춰서도 모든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괜찮아, 넌 잘하고 있어. 기다려봐, 해는 다시 떠. 걱정 마, 다 잘 될 거야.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은 빛날 거야. 눈앞에 작은 길을 따라가. 넌 할 수 있어. 믿어봐.
오, 좋은데?
에이아이 무섭지?
와, 이거 뭐야?
왜 무섭다는지 알겠지? 어.
아, 이 번, 사 번 보류를 하고, 그럼 일 번, 삼 번 날리고, 그럼 like 트로트 하지 말고 그냥 트로트라고 한번 적어볼게요.
보류, 어, 보류, 보류. 응. 그냥, 어, 티알오티를 넣어봐.
예. 그 굳이 필요 없는 단어들은 뺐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뺐고 다시 추가를 해서 트로트 fast hopefully male band sound. 나 지금 이번 게 제일 기대되거든 지금 이제. 알앤비를 빼버렸으니까.
아, 그렇지.
나왔어요 이제. 한번 들어볼게요.
아침부터 바쁘게 달려 끝이 안 보이는 길 위를 걸어.
아, 좋은데?
때론 멀게만 느껴져도 한 걸음씩 나아가면 돼. 살다 보면 가끔 멈춰서도 모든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괜찮아, 넌 잘하고 있어. 기다려봐, 해는 다시 떠. 걱정 마, 다 잘 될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은 빛날 거야. 눈앞에 작은 길을 따라가. 넌 할 수 있어, 믿어봐.
아, 좋은데요, 이거? 자, 일단 요거, 요까지.
어.
자, 두 번째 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아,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, 지금.
아침부터 바쁘게 달려 끝이 안 보이는 길 위를 걸어. 때론 멀게만 느껴져도 한 걸음씩 나아가면 돼. 살다 보면 가끔 멈춰서도 모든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괜찮아, 난 넌 잘하고 있어. 기다려봐, 해는 다시 떠. 걱정 마, 다 잘 될 거야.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은 빛날 거야. 눈앞에 작은 길을 따라가. 넌 할 수 있어, 믿어봐.
나 앞에 거보다 마지막 거 두 개 중에 고른 게 맞는 것 같아요.
왜냐면 이거대로 한 번 더 create를 해보면 그럼 또 다른 느낌 나올 수 있으니까.
아, 그대로 한 번 더. 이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근데 일단 일 번, 이 번 중에 고릅시다.
일 번에 약간 뚜두두두두 하는 게 약간 조금 뭔가 오긴 한다.
맞죠?
이 번은 너무 감동만 가는 것 같아가지고.
맞죠?
어, 어 일단 일 번.
그럼 일단 일 번으로 갈까요? 어, Korea traditional 나왔습니다.
아, 그,
<laughs> 진짜 마지막 이거 들어보고 안 되면 나 그냥 그 요 앞에 거 일 번 갈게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더 기대가. 어, 하나 나왔어요. 이 분 오십 초짜리. 근데 이번 이 번이 먼저 나왔어. 이 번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.
오케이.
Oh, oh, oh. 아침부터 바쁘게 달려 끝이 안 보이는 길 위를 걸어. 때로 멀게만 느껴져도 한 걸음씩 나아가면 돼. 살다 보면 가끔 멈춰서도 모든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괜찮아, 넌 잘하고 있어. 기다려봐, 해는 다시 떠. 걱정 마, 다 잘 될 거야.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은 빛날 거야. 눈앞에 작은 길을 따라가. 넌 할 수 있어, 믿어봐. 믿어봐.
어, 좋은데? 일단 요거 한 개.
어, 일단 킵해두자.
예.
네.
그리고 이제 일 번 나왔습니다. 한번 들어볼게요.
와, 아예 다른 느낌이구나.
아침부터 바쁘게 달려 끝이 안 보이는 길 위를 걸어. 때로 멀게만 느껴져도 한 걸음씩 나아가면 돼. 살다 보면 가끔 멈춰서도 모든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괜찮아, 넌 잘하고 있어. 기다려봐, 해는 다시 떠. 걱정 마, 다 잘 될 거야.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은 빛날 거야.
자, 아까 일 번이나 방금 이 번 중에 하나 고르면 될 것 같아요, 나는. 마지막 후렴 한 번씩 더 들어봅시다.
걸 우린 버텨왔고 또 해낼 거야. 살다 보면 가끔 멈춰서도 모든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괜찮아, 넌 잘하고 있어. 기다려봐, 해는 다시 떠. 걱정 마, 다 잘 될 거야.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은 빛날 거야. 눈앞에 작은 길을 따라가. 넌 할 수 있어, 믿어봐.
네.
될 거야. 살다 보면 가끔 멈춰서도 모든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괜찮아, 넌 잘하고 있어. 기다려봐, 해는 다시 떠. 걱정 마, 다 잘 될 거야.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은 빛날 거야. 눈앞에 작은 길을 따라가. 넌 할 수 있어, 믿어봐.
아, 너무 어렵다, 근데.
뒤에 거 할게요.
뒤에 거가 뭔데?
모든 게 다 이유가
이거?
응, 이걸로 할게요.
있는 거야. 괜찮아, 넌 잘하고 있어.
아, 근데 난 이거 어떻게 이 곡인지 잘 모르겠다.
기다려봐, 해는 다시 떠. 걱정 마, 다 잘 될 거야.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은 빛날 거야.
이게 좀 더 melodic하다, 노래가.
눈앞에 작은 길을 따라가.
멜로디가 조금 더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
넌 할 수 있어, 믿어봐.
아,
믿어봐.
믿어봐가 한 번 더 나와서 좋아.
음, 조금 더 정성이 느껴진다.
응. 음, 음.
넘어.
이걸로 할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제목도 딱 영원이라고 돼 있어, 이거는. 영원. 눈물 기다리.
워오, 아침부터 바쁘게 달려 끝이 안 보이는 길 위를 걸어.